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 친구 집. 오늘 완전 가을 날씨. 저기가 제가 아주 자주 가는 한남마트예요. 이제 횡단보도를 건너야 돼서 오늘은 오랜만에 레스토랑에서 고기를 먹을 거예요. 야외 테이블로 갈까? 여기, 여기. 어디 거야?
이거 그게 아지야.
아, 대박. 저희 야외 테이블로 옮겼어요. <laughs> 아까 찍고 있었거든.
네 소리 살벌하게 지르더라. 아, 그때 그거. 이게 일도 안 맵더라. 오히려 중화 중화 비빔밥 먹고 싶어. 창렬. 창렬이라. <laughs> 창 리얼에서 좀 진짜 속상할 것 같아.
제가 한식 먹고 있어. 이렇게 음식이 다 나왔어요. 먹자.
창.
나를. <laughs> 야, 너 되게 멋있다.
진출. 영수증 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laughs> 완전 아재 입맛.
아재 입맛 아이스크림.
뭐야, 무슨.
온라인 오더를 시켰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거의 이십삼 분인가? 두 판. 지금 오빠가 모바일로 버거킹을 주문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이렇게. 야, 예. 이렇게 사왔어요. 이건 뭐야, 자기야?
뭐 bread라고 그러던데.
이거 되게 맛있는 냄새 난다.
어.
이거. 이거랑 요거. 이게 치즈 아니다. 이게 그 알프레도 그거다.
치킨, 어,
치킨 알프레도.
치킨 베이컨 알프레도.
어, 그거랑 그다음에 요거는 식스 치즈. 치즈. 뭐, 뭐, 뭐 시켰어요?
이게
치킨인데? 오, 베이컨 치킨 버거.
베이컨 비엘티. 아, spicy 치킨 비엘티.
어, 어, 비엘티.
이게 뭐더라? Quarter pound 치즈였나?
아, 하고 large fry. 여기 위에 뚜껑 위에 올려놓으면 되겠다, 자기. 오호, 이렇게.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 오빠 지금 몇 시지?
지금?
아, 지금 저녁 한 다섯 시, 여섯 시, 여섯 시 정도 됐는데 이렇게 <laughs> 밤 열한 시 같은 느낌을 주네요.
여섯 시.
너무 아름다워요. 잘 나온다.
폰 좋은 게 잘 썼네.
아, 너무 이쁘다니.
캐나다 플레이스예요.
아, 맞아. 여기 캐나다 플레이스.
내가 어디 갔어요.
아, 맞아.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지? 봐봐.
직접 와서 봐야 돼요.
맞아. 지금 거리가 텅텅 비었어요. 와, 완전 텅텅 비었어, 거리가. 저희는 이제 집에 갑니다. 지금. 음.
오호. <laughs> 제 친구의 뒷모습. 어.
그랬더니 삼십 킬로그램 빠졌대.
어머 어머. 대박이네.
하루에 세 번, 세 시간인가?
이 점 킬로?
응. 어, 저 아줌마 너무 말랐는데 강아지한테 끌려가는 거 아니야?
그니까.
그 닥스훈트인가?
<laughs> 어, 어, 맞아.
그 코, 코카스파니엘.
그, 그 저번에.
어.
그래도 산책하기는 좋아요. 날이 그렇게 춥지가 않아서. <laughs> 야, 여기 되게 예쁘다. 여기 낙엽이 엄청 많아가지고.
그치? 우리 뭐지? 봄에 왔었을 때 기억하죠? 여기 벚꽃 쫙 있었던.
어, 맞아. 여기. 진짜 가을. 캐나다 가을. 진짜 단풍국의 모습. 어, 아, 여기 진짜 많아요. 낙이야. <laughs> 좀 젖어가지고 지금 친구랑 강아지가 저쪽에서 산책 중이에요. 한 아홉 시, 아침 아홉 시 정도 됐거든요. 사람도 없고 한적하니 너무 좋아요. 어, 친구 저기. 어, 친구랑 강아지 벌써 절로 멀리 갔네요. 저는 쫓아가 보겠습니다. <laughs> 귀 잡혔네. 아이고, 아이고, 너 왜 갑자기. <laughs> 오늘 왜 이렇게 나를 쳐다보고 있지?
오기가 좋은가 보지.
너 왜 이렇게 나를 계속 쳐다봐? 이제 안 보네. 귀여워. 나 진짜 귀엽다.
응.
되게 따뜻하다.
The owner of 어.
얘 지금 자는 것 같아. 맛있어.
응. 많이 고팠는가 봐.
난 요새 간식을 꼭 먹어.
커피 맛있지?
맛있다.
절대 혼자 안 하지.
어. 그래서 저희가 앉으니까 따뜻하다.
제 의자 자리를 한쪽을 양보했어요. 귀여워. 친구랑 포장 주문을 해놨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픽업 왔어요. 조선갈비. <laughs> 되게 허름하긴 한데 여기가 진짜 맛있어요. 계란 타르트가. 잘 먹겠습니다. 뭐야, 안 찍고 있었어. <laughs>
다시 찍어.
짜잔. 한식. 이거는 족발. 둘이 먹는 거지만 푸짐하게. <laughs> 잘 먹겠습니다. 족발. 족발. <laughs> 친구가 사줬어요. 소세지빵. 후식을. 여기가 아까 그 빵집에서 산 에그타르트인데 여기가 진짜 맛있어요. 여기. 진짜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음. 어허, 이것도 아까 거기서 사온 빵이거든요. 이것도 되게 부드럽고 맛있어요. 음, 라마 진짜 맛있어. 보세 날씨가 좋아졌어요. 배가 불러서 스카이 트레인에 왔어요. 여기 하늘 되게 이뻐, 라마. 라마 갈게. 아, 이리 와봐. 지금 집에 가고 있어요. 이 분 뒤에 열차가 와요.
Here for long-distance rail and bus services from Pacific Central Station.
택배가 왔어요. 저희 이제 부모님이 보내주신 택배인데 이거를 한번 어, 같이 언박싱 해볼게요. 어, 김치, 김, 김, 그 다음에 이거 광천 돌자반, 새우, 새우멸치, 이것도 아이라이너가 비싸요. 해주고 이제 토니모리에서 요거 두 개, 이렇게 선크림, 세 개, 이렇게 불장난 아몬드 요거, 그다음에 와사비 맛, 군옥수수, 그다음에 인절미 맛, 그다음에 민트 초코 아몬드, 이건 쿠키앤크림 아몬드. 이거 너무 먹고 싶었었거든요. 어, 여기 군옥수수 하나 더 있다. 총 군옥수수 두 개. 이거랑 그다음에 총 네 개, 아, 다섯 개다. 왜냐면 제가 <laughs> 이걸 뜯어봤을 때 하나를 먹었거든요. 어, 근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또 요구르트 맛 캐슈넛. 그리고 요렇게 팩도 시켰어요. 이렇게 팩. 이렇게. 이렇게. 품이 아무래도 좋다 보니까 이렇게 부모님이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언박싱 끝! 끝! 어, 이렇게 부모님이 보내주신 택배예요, 택배. <laughs> 종류별로 진짜 너무 먹고 싶었었는데 진짜 엄마 아빠 너무 감사해요. <laughs>